안녕하십니까. 양을나 종실 한라군 종부정공대종회 회장 양인입니다. 지금부터 탐라왕국 제십육 강 시작하겠습니다. 제십육 강에서는 주거시설을 획기적으로 발달하였던 오십육 세 월광을나 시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서기전 육백오십칠 년 오월에 태자 자금이 왕이 즉위하니 고조선 삼십육 세 단군 매륵왕이 하례사신을 보내왔습니다. 이때는 서기전 칠백이십이 년에 탄생하시어 나이, 연세, 나이가 육십오 세이었습니다. 탐라왕국이 성립되기 이전에는 주거하였던 흔적들은 여러 곳에서 발굴, 발굴되었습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빌레못 동굴 유적은 구석기 동굴화석, 뗀석기, 숯 등이 출토되는 것으로 보아 구석기 시기에는 동굴에서 주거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발굴되었던 제주시 조천읍 북촌리 바위그늘 유적은 대규모 조개껍질이 발견되어 이미 오래전부터 전해 살았던 대표적인 주거 흔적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신석기 중기 유물로 추정되는 이중 구연토기와 점열문 토기의 발견뿐만 아니라 동물뼈, 불에 탄 산초 열매 등의 발견은 이후에도 오랜 세월 동안 주거하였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주시 삼양동 선사마을 유적은 초기 철기시대의 주거지로서 우리나라의 최대 선사시대 마을 유적으로 보아 한반도보다 먼저 취락이 형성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서귀포시 안덕면 하순리에서 집터의 자리가 대규모로 발견되어 삼남지역의 최초로 거대 마을이 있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자연환경을 이용하여 시작하였던 주거시설은 탐라왕국의 성립되면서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특히 월광시대에 접어들면서 주거구조가 많은 변화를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즉 선사의 반지하식 움집 형태에서 땅 위에 돌담을 쌓고 짓는 초가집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자연적으로 생성된 용암 동굴과 바위 그늘은 비바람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연중 온도차가 없어서 좋은 주거였으나 동굴을 찾아 떠나지 않아도 되는 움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움집은 바닥을 파 주변 지면보다 집바닥이 낮았기 때문에 햇빛을 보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월광시대부터 탐라, 탐라 사람들은 돌과 진흙으로 집을 지었습니다. 벽체는 다듬지 않는 큰 돌을 쌓고 집을 섞어 반죽해 놓은 진흙을 채우며 난층으로 쌓아 올려 만들었습니다. 섬 자체가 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돌을 깎아 세우고 구멍을 뚫어 정낭을 끼우는 대문을 세우고 돌담을 곡선형으로 높이 쌓아서 올레를 만들어 외부로부터 침입을 막았습니다. 무거운 돌을 쌓아서 흙을 채워 지부 외벽체를 만들어 거센 바람으로부터 집안을 보호하였습니다. 이것은 탐라의 강풍과 강우를 이기는 특유한 바람벽이었습니다. 바람이 많은 기후 악조건을 이겨내기 위해서 바람의 저항에 최소한 완만한 곡선을 가진 지붕을 만들었고 둘레의 돌담을 쌓아서 강한 바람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면에 바짝 붙여 지붕과 지부 기단을 낮게 집을 지으며 지었으므로 강한 바람으로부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지붕은 한라산 기슭 초원지대에서 자란 쇠로 꼬아서 만든 집줄로 단단히 동여매어 태풍에도 불려나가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집줄은 중산간 지대에서 자라난 새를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먼저 외주를 필요한 만큼 만든 다음 두 개의 외주를 하나로 어우러지는 집줄을 얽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지붕은 일 년 또는 이 년마다 지붕을 새로이 덮여 격자형으로 줄을 얽어매었는데 그 시기는 십일월 말에서 일월 사이에 자, 오, 묘, 유 사이를 피하여 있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이날 사일은 지붕을 손대지 않았었습니다. 탐라는 도통시는, 탐라의 도통시는 변소와 돼지 우리가 결합된 공간으로 돌을 쌓아서 만들었고 돼지 먹이통도 돌로 만들었습니다. 도통시는 사람의 배설물뿐만 아니라 음식물 찌꺼기를 자연히 분해하는 퇴비 생산하는 주역이었습니다. 메마르고 척박한 밭에 기름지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고안하였는데 이 도통시에서 생산되는 퇴비를 이용해서 매우 효과적인 밭을 기름지게 하는 방법이었으며 돼지고기를 제공함으로 식량자원의 큰 몫을 차지하였습니다. 통신은 부엌에서는 멀고 마당에서는 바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안채와 부엌과 반대쪽 울담에 붙여 축조하였습니다. 우선 오물이 마당으로 넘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면보다 낮게 파고 바닥에 수시로 보리즙을 깔아주었습니다.
사람의 배설물과 음식물 찌꺼기는 에, 사람의 배설물과 음식물 찌꺼기를 먹는 돼지의 배설물은 동시 바닥에 수시로 덧깔아주는 보릿집과 섞여서 발효되므로 오줌과 함께 탐라 사람들의 밭농사를 없어서는 안 될 만 거름이 되었습니다. 변소 공간에는 변을 볼 때 발을 디딜 수 있게 만든 두 개의 길쭉하고 평범한 돌로 디딜빵을 두어서 높게 설치하였고 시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돌담은 둘렀지만 지붕은 없었습니다. 월광 십일 년 조선, 조선에서는, 고조선에서는 삼십칠 세 단군 마을이 즉위하였습니다. 이때 탐라 태자를, 탐라는 태자를 조선에 보내어 즉위를 하례하였습니다. 월광 십삼 년에 서기전 육백사십오 년 칠월에 왕께서 붕어하시니 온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이때 천수가 칠십칠 세였습니다. 뒤를 이어 태자 준황이 즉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불교가 전래되었던 오십구 세 국평을나 시대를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